네, 안녕하세요. 나이스세무법인 조봉기 세무사입니다. 네, 최근 인구 감소 문제가 화두에 오르면서 수도권과 지방 간의 인구 격차가 점차 벌어지고 그 결과 지방 소멸 위기가 점점 더 심화되고 있죠. 이에 따라 정부에서는 2024년 4월 15일자로 지방 인구 유입을 촉진시키기 위한 정책 추진 방안을 발표했는데요. 일명 인구 감소 지역 부활 3종 프로젝트라고 명명을 했습니다. 네, 이 3종 프로젝트는 첫 번째 생활 인구에 대한 프로젝트, 두 번째 방문 인구에 대한 프로젝트, 세 번째 정주 인구에 대한 프로젝트, 이렇게 세 가지로 분류를 해놓고 있는데요. 정부가 내놓은 대책 방안 중에서 세금과 관련한 내용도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번 시간에는 이 생활 인구에 대한 세제 혜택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고자 합니다. 네, 바로 들어가 보시죠. 네, 생활 인구 프로젝트의 주요 골자는요. 기존 1주택자가 인구 감소 지역 내에 있는 주택 한 채를 추가 취득하는 경우라 하더라도 1세대 1주택 세제 혜택을 부여해서 세컨드 홈을 조금 더 활성화하겠다라는 내용이 주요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시겠습니다. 네, 첫 번째로 세컨드홈 특례 지역이 어디냐, 요거를 먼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. 인구 감소 지역, 일명 세컨드홈 특례 지역은 인구 감소 지역 중에서 부동산 투기 등의 우려가 있는 수도권과 광역시를 제외하고 다만 그 접경 지역과 이제 광역시 군 지역은 포함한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. 정부는 이 아래 표와 같이 인구 감소 지역으로 이 89곳을 지정을 했는데요. 이 중 부산 동구, 서구, 영도구와 대구 남구, 서구, 그리고 가평군을 제외한 83곳에 대해서 이 세컨드홈 특례가 적용되는 지역으로 이제 볼 수 있다, 이렇게 해석해 볼 수 있겠습니다. 네, 그리고 향후 인구 감소 지역 변경 또는 세컨드홈 특례 적용 제외 지역 등에서 세컨드홈 제도 도입 필요성이 높아지는 경우에는 이 특례 지역으로 변경될 가능성도 있다라고 하네요. 네, 두 번째로 주택 요건을 살펴봐야 되겠습니다. 네, 특례 지역 내의 주택 중에서 공시가격 4억 원 이하인 주택으로서 2024년 1월 4일 이후 취득하는 주택부터 해당 특례 내용을 적용받을 수 있다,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세 번째, 소유주 요건을 살펴봐야 되겠습니다. 네, 기존 1주택자가 특례 지역에서 신규 1주택을 취득하는 경우에 한해서 지원을 하는 거고요. 기존부터 2주택자인 경우에는 이 지원 대상에서 제외가 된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.
네, 이 세컨드홈 특례를 적용받을 수 있는지 여부에 대해서 몇 가지 좀 사례를 좀 소개해드릴 필요가 있을 것 같아서 준비를 했는데요. 어떤 첫 번째로 수도권 12억 원 주택에 거주하는 A씨가 올해 5월달 인구 감소 지역인 충북 B군에 공시가격 4억 원 이하인 주택을 구입한 경우에는 이 A씨는 1세대 1주택자 이 특례 내용이 적용받을 수 있다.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고요. 두 번째로 인구 감소 지역인 경북 C군의 주택을 보유하고 있는 D씨가 동일 C군의 주택을 추가 구입하는 경우, 이때에는 D씨는 1세대 2주택자로 취급이 되어서요, 세컨드홈 특례 적용을 받을 수 없다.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, 인구 감소 지역인 전남 2군의 주택을 보유하고 있는 F씨가 바로 옆에 있는 전남 G군입니다. 이 G군도 인구 감소 지역으로 지정이 되어 있는 곳입니다. 이곳에 있는 주택을 추가 구입하는 경우에는 이 F씨는 1세대 1주택자로서 인정을 받아서 해당 특례를 적용받을 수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 해당 특례 적용에 따른 기대 효과를 한번 정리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. 일단 재산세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1주택을 가지고 있다가 인구 감소 지역에 1주택을 더 추가로 구입하시는 경우입니다. 1세대 1주택 특례를 적용받아서 이제 과표 구간별 세율 인하가 이제 0.05% 정도의 세율 인하를 받을 수 있고요. 공정시장 가액 비율 특례도 60%가 아닌 43에서 45%를 적용받을 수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. 종부세적인 측면에서도 기존 1주택을 보유하고 있다가 인구 감소 지역에 1주택을 추가로 취득하신 경우로서 이 1세대 1주택 특례를 적용받게 되면은 기본공제 12억 원 적용받을 수 있고요. 또 고령자 장기 보유에 대한 세액공제도 최대 80%까지 적용받을 수 있게 되는 거죠. 양도세 측면도 같이 살펴보시죠. 기존 1주택자가 인구 감소 지역에 또 1주택을 추가로 이제 구입하시는 경우에 중과 배제 그리고 1세대 1주택 특례를 적용받음으로 인해서 1세대 1주택 비과세 12억 원 이하인 주택에 한해서이겠지만은 이 비과세 혜택을 그대로 받을 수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네, 그리고 세컨드홈 세제 특례에 따른 세부담이 어떻게 변하는지 완화되는지 그 예시를 좀 들어보겠습니다. 일단 가정으로서 기존 1주택자가 인구 감소 지역에 세컨드홈을 신규로 취득하는 경우입니다. 기존 1주택은 취득가액이 9억 원이고요. 양도가액은 13억 원, 공시가격은 9억 원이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신규 취득한 인구 감소 지역 내 주택은 공시가격이 4억 원 이하고요. 그리고 이분이 만 65세 이상이시고요. 기존 주택을 30년 동안 보유를 하고 또 거주를 하고 계시는, 즉 고령자와 장기 보유에 대한 세액 공제를 최대치로 받을 수 있는 이런 사람이다. 이렇게 좀 가정을 해보겠습니다.
이럴 경우에 재산세는 얼마나 효과가 있을 것이냐, 이 표를 보시면 알겠는데요. 결론적으로 재산세가 한 94만 원 정도 절세를 할 수 있는 그런 결과가 되는 거고요. 그다음에 종합부동산세 같은 경우에도 공제 한도 12억도 적용받을 수 있고요. 고령자 장기 보유자에 대한 세액공제도 최대 80%까지 적용을 받게 돼서 최대 71만 원 정도의 종부세 감소 효과도 기대해 볼 수 있고요. 그다음에 양도세적인 측면에서도 이제 비과세 한도를 12억 원까지 적용을 받을 수 있겠죠. 그리고 1세대 1주택 장기 보유 특별공제까지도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세 부담이 8,529만 원이나 절세될 수 있는 아주 큰 효과를 볼 수 있다. 이렇게 바라보시면 되겠습니다. 네, 그렇다면 이 해당 3종 프로젝트 요거는 어떻게 진행될 것이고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느냐, 요거를 좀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. 이 정부가 발표한 이 프로젝트가 현실화되기 위해서는 우선 관련 법 개정부터가 선행이 돼야 되는데요. 정부는 관련 법과 시행령 개정을 조속히 추진해서 2024년도 과세분부터 적용받을 수 있도록 최대한 빨리 조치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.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요. 종부세와 양도세 같은 경우에는 종부세 과세 특례 신청 기한인 2024년 9월 이전에 이 관련 법 개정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. 조세특례제한법 개정안을 4월 중으로 발의하겠다라고 말을 했고요. 그다음에 재산세 같은 경우에는 올해 6월 지방세법 시행령을 개정을 해서 2024년 과세분부터 해당 특례를 적용받을 수 있게끔 한다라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. 네, 오늘 시간에는 가장 관심이 많으신 부동산 관련 세금에 대한 정부 발표가 있어서 좀 더 빠르게 좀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봤고요. 앞으로 이 관련 세법이 어떻게 개정되는지 좀 더 지켜보고 또 새로운 소식이 있다면 다시 한 번 더 소개해드리는 영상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. 네, 나이스세무법인 조봉기 세무사였습니다.